어, 지금은 어딜 가고 있지? 아, 맞아. 올림픽공원을 가고 있는 중입니다. 다람쥐. 그래서 여기 가서 콩순이도 볼 겁니다.
콩순이라니.
아주 재밌겠죠?
올림픽공원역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신문명에 감동받은 원수.
힘이 좀 더.
아, 선수촌이라 저 있잖아. 선수촌. 선수촌 뭔지 몰라?
몰라.
선수들이 생활하는 곳, 올림픽 기간 동안.
그럼 여기에 축구선수들이 있겠네?
그치? 근데 지금은 알걸 모르겠어.
누구 있을까?
아니, 지금은 없지. 그때 올림픽 기간만.
안 물어봤어. 아, 카메라 좀 제대로 똑바로 해. 대각선 있잖아.
아니, 알겠어.
도착한 듯.
올라가면 되겠다.
오.
오, 삐까번쩍하네. 자, 이제 여기서 끌게요.
삐먼, 삐먼.
올림픽 공원 들어가고 다시 키겠습니다.
안구.
올림픽 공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안 보여, 올림픽 공원. 올림픽 공원 도착. 자, 한번 둘러보고 여러 군, 여러 군데 돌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
도착. 하겠습니다. 다람쥐.
다람쥐. 오, 저 뭐야?
다람쥐라니.
김서호 뻑큐다, 뻑큐.
엄지손가락인데 딱 봐도.
뻑큐야, 누가 봐도. 저기로 가보자. 김서호 뻑큐가 전시되어 있는 곳입니다.
아니야.
장난이고 엄지손가락이야. 겁나 크네요. 그리고 저기, 아, 저기 씨발. 바람이 오징어 게임.
어휴, 뭐야, 너. 옷개미.
바람이 많이 불어요.
꺼봐, 꺼봐, 다시 앞으로. 끝이 피시면 노잼이다, 진짜.
응, 아니야. 너보다 재밌어.
나 사진 찍어야지.
<laughs> 저희는 지금 호수 쪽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중입니다. 저기 잔디밭. 호수 쪽으로 가고, 자, 일단 호수 쪽으로. 어? 들어가지 말라는데, 잔디로? 잔디 보고 돌아서 가자. 올림픽 공원 참 깨끗하고 좋습니다. 어, 저기 롯데타워도 보입니다. 아니, 이게 이렇게.
김어찌.
자, 아무튼 빨리 호수 쪽으로 가보자. 나 호수 가보고 싶단 말이야. 아, 못생겼어. 아, 쓰레기 하나 없고 깨끗하고 좋다. 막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별로 들어오면 안 되는 것 같은데. Let's go.
안 되는 것 같은데 라고 말하면 구독자가 떡락한다니까?
편집.
아, 여기로 가, 여기로 다시 밑으로 내려가는 거였어?
응.
진짜. 아, 야, 너는 진짜 다.
뭐, 너?
어, 너.
너 이러네.
너.
빨리 호수나 가자.
호승이 형?
이러네.
드립 쌈 미쳤다, 진짜.
진짜 재미없다. 이렇게 하면 나 나올까 잘?
잘 안 나올 텐데.
응, 아니야. 이게 뭐가?
응, 아니야? 형한테 응, 아, 형한테 응 아니야?
오! 아이폰 십이! 아이폰 십이가 떨어졌어!
응. 소리가 근데 뭔가 둥 하면서 뭔가. 불사드가 역시 광고 아님. 광고 들었으면 좋겠다.
이러네. 여기라는 게 맞겠지? 뭔가 점점 갈수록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아마도. 정글.
정글이 되는 것 같아, 점점.
안 좋음?
약간 시골 온 기분인데?
야, 왜 이렇게 넓어, 이거 올림픽공원?
까치.
까치다. 우리 따라가자.
아, 에임, 에임, 에임 지렸다. 따라가면 따따따따따.
이러네. 와, 따뜻하다.
야, 잠깐만, 지도 저기다. 지도, 지도 한번 보고 가자. 지도가 저기 있다. 지도 let's get it. 끝나 한번.
얘 누구냐고, 얘. 얘 누구냐고.
아니, 하지마. 자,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어디지? 어떻게 한 무작정 돌아다니면서 구경하고 있는데, 자, 어떻습니까? 재밌습니까?
개꿀잼.
자, 자갈치 먹어, 가방에서.
아, 나 배고픈데. 알았어.
자, 그럼, 자, 이건 뭐지?
형 얼굴 닮았.
음. 신기한 조형물이네. 저기는 에스케이 그 손 핸드볼 구장? 그런 거 있고, 힘찬 영혼.
이게 어디야, 신청이야.
어, 그러니까 다시 또 찍겠습니다. 호수 도착했는데 얼어 있어요.
아,
레전드.
아, 아.
이러네.
아깝네요.
호수.
호수가 근데 왜 이래?
어, 뭐야, 저 저게 뭐야? 처음 보는 새인데.
어, 아니 뭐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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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누구야 얘?
뭐?
얘 이거 얘 진짜 쟤.
뭐? 어디?
아, 저거 가봐 가봐.
아니, 나 셀카모.
지금 김지우가 찍어달라고 해서 찍어주고 있습니다. 어, 김지우다. 형아! 형이 왜 여기 있지? 형이, 형이 왜 여기 있냐고.
왜 나야 이게?
여기 속 한번 들어가 볼까? 입 잘려, 이거 입 잘리는 거 있잖아. 거짓말 치면 입 잘리는 거.
어, 이냄새.
아, 왜 저러는지. <laughs> 가자.
하자. 여기 가자미?
가자미 카통다리. 무슨 거야?
음, 힘들고, 음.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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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다 있어. 그래서 저글링도 하고 불꽃도 보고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람쥐.
다람쥐.
지금 지하철에서 내려서 버스 타고 집 가는 중입니다.